감정몰입. 의원님, 새해부터 기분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제가 달력을 보는데 올해 공휴일이 작년보다 무려 1일이나 줄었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안타까운 일이지요.
근데 의원님은 딱히 휴일의 개념이 없으시지 않으신가요?
뭐 우리는 휴일이 줄어들든 늘어나든 별로 상관이 없지요.
그렇죠.
어차피 365일 다 해야 되고 밤낮도 없고 쉬는 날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쉬는 날이 또 더 바빠요. 경조사, 지역의 행사들, 면담 약속.
네. 토요일, 일요일이 스케줄로 꽉 차 계시죠.
의원 입장에서는 휴일이 줄어드는 게 뭐 별로 그렇게 안타깝지 않은데 아마 우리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휴일 하루가 어딘데?
아, 진짜 가슴을 치며 <laughs> 슬퍼할 일입니다.
어딘데? 예, 굉장히 슬픈 일이지요.
소중한 빨간 날이. 성탄절이 일요일이랑 겹쳤다 하면 왜 주님 그때 오셨습니까? <laughs> 그 석가탄신일이 일요일이다 하면 왜 부처님 그때 오셨습니까?
<laughs>
올해부터 부처님 오신 날과 성탄절도 대체 공휴일을 적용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올해의 공휴일 같은 경우에는 117일이 되거든요. 작년보다 하루가 줄어드는 불상사가 일어나 버렸습니다.
대체 공휴일을 적용을 하는데도 줄어든다고?
그렇습니다. 신정이라든가 그런 휴일들이 대체 공휴일이 없다 보니까 들게 되죠.
그런데 신정도 겹치면은 대체 공휴일을 해야 되고, 우리나라만 1월 2일 날 일을 했고 거의 전 세계가 1월 2일 날까지 휴일이었어요.
그리고 의원님, 저희 이번에 1월 2일에도 쉬게 해주시는 법을
근데 이게 법안 사안이 아니라 이게 시행령 아니었나? 아, 벌써 이런 것부터만 연구를 하다니.
<laughs> 이제 대체 공휴일만큼이나 또 올해 핫 이슈라고 한다면 핫 이슈죠. 바로 온 국민이 젊어지는 것, 바로 만나일 통일제입니다. 6월 28일부터 사법 분야랑 행정 분야에서 만나이 통일법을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한국만 좀 나이 체계가 복잡하고 이상한 면이 있죠. 제가 막 해외를 나갔을 때도 사람들이 몇 살이냐고 물어보면 이걸 한국식 나이로 대답을 해야 되는 건지 만 나이로 대답을 해야 되는 건지 헷갈릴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거에 이제 그때그때 편리할 때 쓰면 되죠.
네. 아, 편리할 때.
편리할 때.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한국도 뭐 한국식 나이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뭐 입학 연령, 군대, 투표권, 피선거권 뭐 다 이 만 나이로 다 계산을 해왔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는데, 단지 자기가 좀 나이가 좀 더 들어 보이고 싶을 때는 한국식 나이로 대답을 하고, 조금 어디 가서 좀 젊어 보이고 싶을 때는 만 나이로 대답을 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이걸 이제 통일하자 이런 얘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원래 태어나면 바로 한 살이었죠. 그럼 첫 돌 때 2살이 되는 이상한 계산법이었는데.
그런데 그게 태어나면은 우리가 한 살이라고 했던 것도 나름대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요.
네.
엄마 뱃속에서 10개월이 있었거든.
네.
그 다음에 부모님 몸속에서 생성되기 시작하는 시기부터 따지면은 대강의 그 생명체의 기간도 1년을 지났다.
아, 얼추 1년인데요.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한 살이라고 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거죠.
아, 그것도 되게 일리가 있는.
예, 이유가.
그럼 의원님은 공식 석상 이런 데서 만 나이로 소개를 하시나요? 아니면 한국식 나이로 소개를 하시나요?
그때그때 약간 나도.
근데 이것도 그때 <laughs> 주로 어떨 때 어려지시나요?
<laughs> 그러니까 연세가 좀 많은 분들을 만나면은 그래도 조금 더 좀 가까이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한국식 나이로, 좀 젊은 사람들을 만날 때는 만 나이로 계산해서 조금 낮춰지게 얘기하고, 이제 그런 고민 안 해도 되니까 오히려 정신적으로는 좀 편해진 거 아닌가요?
네. 저는 원래 젊어서 그런 나이 고민을 <laughs> 저는 올해 이제 20대 후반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27살이어서 마음이 조금 안 좋았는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laughs> 저를 다시 20대 중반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윤석열 대통령님도 상장 받으러 오십시오.
잘하는
<laughs> 네.
것도 있네. 아니야.
유통기한이 아니라 소비기한으로 표기하는 소비기한 표시제인데요. 식품을 가게에서 사면 날짜가 적혀 있는데 보통은 그게 이제 유통기한이거든요. 판매가 실질적으로 허용되는 기간이 적혀 있는 건데 전부 다 소비기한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이건 지금 1월 1일부터 시행이 돼서
사실 좀 진작 바뀌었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이거 참 여러 가지로 이거 좀 헷갈리게 만들거든.
네.
날짜가 써 있는데 이게 제조일자냐, 유통기한이냐, 소비기한이냐 이런 문제들 가지고 계속 혼란을 일으켜서 이걸 전체적으로 통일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국민 건강상 필요하고 확인하기 쉽고, 아, 언제까지 이건 쓰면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네. 네. 아주 직관적이고 좋죠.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건 이건 진작 이렇게 바뀌었어야 되는데,
그럼 의원님도 마트에서 이제 물건을 사실 때 유통기한 같은 거를 이제 유심히 보고 사시는 편인가요?
나는 그렇게 제대로 잘 보지는 않는 편인데 그래도 먹기 전에는 한 번쯤 더 보게 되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냉장고에 이제 이게 들어있다.
네.
이걸 언제 사다 놨나?
네. 근데 만약에 봤는데 날짜가 지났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십니까?
지났으면은 조심해서 한번 뚜껑을 따보고 살짝 맛을 본 다음에 아직 상하지 않았음.
네. <laughs>
그럼 그냥 먹고 미각으로 직접 딱 판단하고.
미각으로 판단하시는군요. 아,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날짜 하루 이틀 지났다고 버리기는 좀 그냥 아깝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올해 시간당 최저임금은 얼마일까요?
9,160원.
오, 의원님.
5% 인상.
열심히 공부를 하고 오셨군요, 의원.
내가 노동계 출신임.
그렇죠.
그리고 지난번 우리나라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시끌시끌했을 때 내가 최저임금에 대한 연구를 정말 많이 했어요. 최저임금을 인상하면은 자영업 폐업률이 늘어난다. 일자리가 줄어든다.
아, 네.
이런 주장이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어요. 전 세계적으로 연구되어 있는 논문들도 내가 다 확인을 했어요.
네.
그건 말짱 거짓말입니다. 완전히 가짜뉴스입니다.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면은 자영업이 힘들어지죠. 처음에.
많이.
인건비가 이제 늘어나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건 분명히 맞아요. 그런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자영업 폐업까지 이어졌느냐, 최저임금이 과잉 인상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논란이 일어났을 때가 18년도, 19년도였던가요? 그 2년 동안 폐업률이 줄었어요. 자영업 다 문 닫는다고 난리를 쳤는데 언론에서도 그렇고 최저임금이 늘어나면 자영업 폐업률이 늘어난다. 이게 완전히 가짜 뉴스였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무래도 좀 영세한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 두 명을 쓰다가 이제 최저임금 인상해서 인건비 부담이 커지면은 한 명을 줄이고 한 명만 쓰지 않겠느냐.
네.
흔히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상식인데, 최저임금이 늘어나면은 최저임금의 대상자인 거의 한 300만 명의 직장인 근로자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집니다.
네. 맞죠.
그러면 소비를 더 많이 합니다. 매출이 늘어나죠.
네.
그걸로 인해서 추가로 고용하는 또 인원이 생겨나게 되죠. 그래서 일자리 수가 줄어드는 부분이 생기고 또한 일자리 수가 이제 다른 쪽에서 매출이 늘어나면서 투자가 늘고 이러면서 일자리가 늘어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저임금 인상이 일자리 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네.
우리 IMF의 연구 결과도 있고 그 다음에 ILO 국제노동기구의 연구 결과도 있고.
네. 아. 네. 또 올해 최저임금만큼이나 또 인상이 된 금액이 하나 있죠. 바로 군 장병 여러분들의 월급입니다. 병장 기준으로 67만 6,100원에서 올해 100만 원으로 인상이 됐죠.
병장이, 예.
네.
상병은 80만 원, 일병은, 이병은
그렇습니다. 68만 원, 60만 원입니다. 병장 월급이 이제 세 자릿수를 달성하게 되는 엄청난 해인데요.
<coughs>
근데 의원님 군대 다녀오셨나요?
민주화 운동하다가 구속됐기 때문에
네. <laughs> 맞죠, 맞죠.
87년 6.29 선언 있고 나서 특사로 해서 나왔는데 나 군대 가고 싶다고 신검을 신체검사를 받았는데 당신은 예외입니다.
네. 네. 오.
소집 면제.
아, 이유가 뭐였나요?
혹시 불순해서 혹시 군대에 보내놓으면은 군인들을 선동해가지고 정권을 향해서 뭘 일으킬지 모른다 막 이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뭔가 일으킬지 모른다. 아, 그러네요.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옛날 옛날 이야기.
옛날 옛날 얘긴데.
옛날 옛날 이야기. 한편의 박물관을 듣는 듯한 이야기, 느낌이었습니다.